정호영
그렇죠! 초장부터 석점 터집니다.
석점 석점.
당장 올해 고연전도 오늘 경기 농구 이기고 내일 럭비 이기고 축구 이기고.
네. 자, 정호영, 이우석이 가드입니다. 신민석 그리고 박정현, 하윤기가 프런트 코트를 구성했습니다.
자, 저, 저 노마크에서 골밑슛 못 넣었다. 저거는 학점으로 따지면 C플이에요.
네, 올라갑니다. 네, 점, 그 석점, 정호영
그렇죠! 초장부터 석점 터집니다.
석점, 석점. 하윤기가 그대로 돌아갑니다. 베이스라인에서 바깥으로 빼줬어요. 그대로 정호영 석점 또 한 번.
또 비었죠? 정호영! 정호영! 석점!
정호영, 정호영이 석점을 두 번 포켓 패스를 찔러준다는 게 지금은 걸렸어요.
벌써 두 방 터졌어요. 걸렸군요. 자, 빨리 수비 맡아야죠.
백코트 해야죠.
진영을 갖춰야 합니다.
내려왔습니다. 진영 가다듬어야죠.
김무성은 석점이 있는 선수인데 조심해야 돼요.
김무성. 네, 돌아 나왔습니다.
없었네요.
아, 리바운드 정호영 좋아요. 그대로 올라가죠.
자, 속공 갈 수 있어요.
석공.
아, 자빠졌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혼자 자빠졌어요.
왜 넘어졌어? 어, 좋아. 아, 돌았어요.
어, 좋아요. 아, 좋아. 아, 와, 저는 요새 주말 예능보다 저게.
아, 이우석이 자유투.
이건 이제 우리의 속공 상황에서 저들이 반칙을 한 거기 때문에 이우석이 자유투를 던지고 공격권도 우리 겁니다.
네, 네, 네. 아, 기분 좋게 일 구를 성공시키면서 제이 구 이우석 원바운드 투바운드 이후에 아, 좋아요.
자,
출발 너무 좋습니다.
좋아요. 이우석, 김경원은 그렇죠.
고려대학교 빽빽합니다.
아, 수비 에너지 상당히 좋습니다.
네, 앞에 이우석. 아, 좋아요.
지금 돌파가 안 되잖아요.
아, 두 점. 아, 블락샷!
그렇죠! 자, 박정현의 저 눈빛 보이십니까?
박정현! 블락샷! 블락샷 박정현!
자, 이게 바로 고대다.
아, 신민석 돌아 들어갑니다. 킥 아웃.
또 비었어요. 또 비었어요.
이우석 석점.
이우석! 이우석!
이우석!
우와, 미쳤습니다.
야, 이우석 석점을 또 성공시키면서 아, 고려대학교 십일 대 이.
턴오버 상황만 좀 조심한다면 충분히 우리의 페이스로 열어갈 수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초반 흐름 그대로 이어나가서 아, 그대로 신민석 석점!
다시 열렸죠. 이야! 이우석 석점 세 개째 아닙니까?
야, 지금 석점이 세 개째예요.
이야!
아, 이미 선수들 다 제자리 찾았습니다. 그렇지 않죠. 아, 돌파 막아야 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수비 리바운드 하윤기입니다.
리바운드 하윤기.
못 날죠.
네, 박정현 석점 안쪽 라인 안쪽에서 두 점.
또 비었는데 이번에 들어와서 쏘네요. 자, 다양한 기술을 보여줍니다.
아, 좋아요. 백보드 맞고 두 점 성공시킵니다. 고려대학교. 할 거예요. 아, 지금 이정현 들어왔네요.
아, 야당 삼 인방이 다 나왔나요?
네, 야당 삼 인방 이제 아, 트리오를 이뤘습니다. 네, 지금 짧아요. 아, 나왔습니다. 박정현 리바운드. 좋았습니다. 오히려 소유해냈어요.
좋아요. 수비 세 명이죠?
이우석 왼쪽 신민석 그대로 석점 깨끗합니다.
바로 올라가는데 들어가요!
신민석 깨끗해요.
신민석!
십일 년도부터 예, 그렇죠.
정재근 연대 감독이었는데, 자, 이게 힘든 거 보니 아들은 그래서 고대 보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하윤기가 잡았죠?
네, 뒤에 이우석이 등지고 왼쪽 봤습니다.
바깥쪽.
박정현 shot clock 안쪽. 아, 그대로.
좋아요!
아, 좋아요.
이야, 너무 좋아요!
Putback 득점 하윤기. 아직 shot clock 여유 있어요. 등지고 post up 준비합니다. 정호영 다시 한번.
자, 이게 바로 주희정의 pick and roll인데, 자, 마무리 괜찮습니다.
아, 아, 지금 다시 한번.
공격 리바운드.
아, 좋아요.
아, 골 밑에서 편한 득점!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이제 두 자릿수예요.
잠깐 광고하고 있었는데 이제 두 자릿수 됐어요.
뭐 한번 숨 쉴 틈이 없더라고요.
일 쿼터 다 끝나가는데.
예. 김진영이 앞쪽 봤습니다. 아, 돌았어요.
좋아요. 아, 얼마나 부드럽습니까?
아, reverse layup. 아, 다시 한번. 아, 박민우 hustle play.
자, putback 득점.
아, putback 득점. 박민우. 박정현이 다시 한번 김진영.
자, 또 주고받죠.
아, 공간 났는데 그대로 pull-up jumper 두 점.
공간 만들고. 자, 김진영.
아, 지금 마지막 공격 기회 잘 살리고 쿼터 마무리 잘해줘, 잘 해줘야죠. 그렇습니다.
와, 감각적인 패스.
박민우 두 점.
베이스라인 점프.
아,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박정현 외곽 쪽에서 스크린 받아줍니다. 김진영 돌아 들어가요. 두 점. 아, 깨끗합니다.
자, 김진영. 이 정도는 돼야 얼리 드래프트 나가는 거죠.
김진영.
하윤기 선수가 자유투 두 개를 던지겠습니다.
네. Two shot 하윤기. 제일 구. 아, 좋습니다.
예, 수비 리바운드는 꼭 잡아야겠습니다.
네. 이정현이 왼쪽. 아, block shot. 아, 김진영.
아, 블락! 블락!
아, 김진영.
이게 block이죠?
이게 block이죠.
아, 매운 블락.
아, 아.
이왕 십 점 차로 이길 거.
네. 지금은 턴오버 기록하는 이우석.
편하게.
아, block shot.
야, 블락 또 나왔어요. 야, 블락!
Block shot. 자세 낮추고 있습니다. 이우석 빼줬어요. 하윤기. 페인트 안쪽. 아, 좋아요.
좋습니다. 쉬운 득점.
그대로 박민우.
자, 이렇게 쉽게 득점하면 돼요.
아, 좋아요. 자유투와 석점 야투율을 다투고 있는 고려대학교 연세대.
게다가 이제 신민석 선수가 저렇게 자유투를 통해서 슛감을 찾아간다.
맞습니다.
아, 이거는 또 이제 삼, 사 쿼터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제삼 구 투바운드 이후에 아, 깔끔해요.
자, 깔끔한 뱅크 shot.
등지고 왼쪽 김진영 스텝 밟고 아, 스텝 백.
와, 페이크 얼마나 부드럽습니까? 이것까지 리바운드 잡으면 돼요.
아, 마무리가 조금 아쉬워요.
상당히 놓치네요.
빨리 해야죠.
아, 또 block하면 돼요.
이정현 들어오고 있어요. 아, 블락샷!
야, 제가 뭐라 했습니까? block이라고 했잖아요.
이우석 block shot!
블락. 아, 몇 개째예요 벌써.
아, 이우석 block shot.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우리 쉬운 득점 들어갑니다.
두 점. 아, 들어갔습니다. 볼을 백업하는 이우석. 아, 질러줬어요.
안쪽 투입했죠.
포켓 패스.
자, 좋아요.
아, 두 점.
하이, 박증현.
박정현. 너무 좋습니다.
제가 뭐 패스 못한다고 뭐라고 했더니 좀 넣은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우석. 아, one hand
아, 덩크! 어, 두 점! 이우석 이번에는 아, 덩크까지 시도했어요.
들어갔습니다. 오늘 뭐 정호영도 있어요.
박정현 내줬습니다. 아, 정호영 비었어요.
정호영, 아, 괜찮아요.
아, 지금 이게 in and out.
공격 리바운드 따냈습니다.
다시 한번 리바운드. 하윤기 골리다.
자, 이건 반칙이죠.
지금 반칙이죠.
그렇죠.
아, 잘 불었어요.
반칙 아니면 막을 수 없는 거예요, 저건.
정확히 봤어요.
자, 일단 하윤기 선수도 자유투를 상당히 잘 던지기 때문에 거 보세요. 들어가죠.
네.
아유, 고대 와서 연습한 거죠. 점점 더 해마다 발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고대를 와서 그 자체가 네.
이 체계적인 이 학우들의 응원과 선배들의 지원.
네.
차요.
우리 농구합시다.
그리고 이제 이 쿼터 사십 초가 남아있는데 우리 뭐 점수 낼 거 내고 잘 마무리하면 됩니다.
네. 정호영, 네, 왔어요. 훅 shot!
이야, 이거 어려운 샷 보셨습니까?
정호영!
야, 이거 연대는 못하는 거예요.
정호영이 두 점을 만들어냈어요.
야, 정말 어려운 샷이었는데.
정호영이 터프한 훅 샷을 넣었어요.
자, 마지막에 이 스냅이 대단했어요.
네. 아, 진영 바꿔서 오른쪽이 고대, 왼쪽이 연세입니다.
자, 저는 오늘 이정현 선수의 에어 볼이 몇 개인지 한번 그 기록을 한번 세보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좋아요. 박지원 베이스라인 안쪽에서 아, 앞쪽 이우석 수비 집중력 너무 좋아요.
갇혔죠, 갇혔죠. 자, 정우의 수비 너무, 이우석 수비 너무 좋아요.
아, 좋아요.
자, 얼마나 좋습니까?
이우석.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이미 열넉 점 차.
이우석 천천히 들어가야죠. 좋습니다.
지금 또 넘어졌어요.
안쪽 키 바꾼 이후에 아, 여기 그대로 두 점 미드레인지.
아무도 안 밀었는데. 페이크 모션 좋아요. 하윤기, 한승희 상대로. 자, 좋습니다.
아, 아 좋아요.
이건 한승.
둘 다 할 수도 있고요.
아, 둘 다인 것 같긴 해요.
네.
연대 진짜 못하니까 이번에 이거 써보자. 이것도 될 거다.
그렇죠. 네.
박정현이 돌파를 한다. 그리고 쏜다.
박정현 두 점. 아, 좋아요.
들어간다. 너무 잘합니다.
아, 박정현 이제 없어요.
그러니까 이정현 이번에 air ball, air ball.
이정현.
아, 이번에 잘했어요.
아, 좋아요. 에어본 안 봤어요.
림은 맞췄잖아요.
아, 림 맞췄어요.
아, 발전하는 선수예요.
아, 플레이 봐야죠.
저 선수. 속공 좋습니다.
이우석.
이우석.
아,
아, 저렇게 플레이하면 됩니까? 일 쿼터 이후에 좀 맞고 있는데 뭐 이런 자유투 통해서 슛감 찾고 한 두 방 정도 더 넣어줄 수 있어요.
전랑은 못한. 맞습니다. 아, 좋아요. 네. 그렇죠.
김진영이 바깥쪽에서 시작합니다.
박정현 내줬습니다.
박정현이고요.
김진영 돌아 들어갑니다. 슛 봤어요.
기술이 좋아요. 비어있죠.
정호영 다시 팔 돌파.
아, 돌파 좋아요. 아, 올려놨는데 putback 득점.
아, 뺏었어요. 아, 박정현.
그렇지.
아, 아 지금은 정호영 선수가 슛을 쏘지 않고 펜. 박정현이 top에 서 있습니다. 오른쪽 하윤기.
이우석. 자, 침착해야 돼요.
네, 잡아냈어요. 박정현 face up 두 점.
박정현 어렵게 쏘는데, 자, 이건 반칙이에요.
그 전에 심판 휘슬 불렸습니다.
아, 자유투 two shot입니다.
아, 좋아요. 네.
이제 연세대학교는 자기네 빅 맨 생각하고, 아, 빅 맨한테 반칙 써서 자유투 주면은 하나도 못 넣겠다 싶은데, 아, 우리 우리 빅 맨들은 다르거든요.
네, 하필이면 박정현이 있었어요.
보세요. 대결이라기에는 이미 우리 센터가 더 많이 넣었어요.
아, 압도했죠.
성공률이 더 좋습니다.
아, 이게 다 넣었어요.
자, 얼마나 깔끔합니까, 뱅크 샷. 근데 숫자를 헷갈렸을 수도 있어요.
프레스를 쓰나요? 어, 아, 그런 건가요?
삼이랑 사를 구분을 못하니까 연대를 같이.
김진영.
돌아서면서 바깥쪽 빼주죠.
아, 지금은, 아, 신민석 받았어요.
좋아요, 신민석. 아, behind back 드리블.
아, 비하인드 백.
어!
좋아요. 이정현을 농락합니다.
아!
박정현 훅 샷. 아, 이거 박정현 경기.
야, 그렇죠! 이분은 깔끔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하윤기.
자, 보십시오.
아유, 정확합니다. 네, 박정현 잡아냈어요.
좋아요!
아, 좋아요.
수비 한 명, 수비 한 명.
속공, 속공.
속공 가자!
빠르게 내려왔.
갑니다. 아, 괜찮습니다.
아, 좋아요.
Putback 득점.
괜찮아요. 네.
어시스트 한 거예요. 아,
아, 빈 공간 봤어요.
두 명 사이 뚫고 박정현은 삼 점 있어요.
들어오면서 빼고줬습니다. 석점.
아이고, 아깝다.
석점이 돌아왔어요.
괜찮아요. Putback 득점 잡으면 돼요.
아, 정호영. 아, 이걸 다시 한번.
야! 와!
집념으로 만들어낸 putback 득점 정호영.
이거는 뭐 연대 빅 맨 두 명.
팔 초 남았어요. 아직 경기 좋습니다.
자, 현장에서는 민족의 아리아가 울리고 있고 이제 일 초 남았습니다.
공격 전개할 수 있어요. 석점차. 아!
들어갔어요! 이거는 팬 노래 불러도 돼요.
가장 기분 좋은 마무리.
아, 우 좋습니다.
연이 아, 씨.
자, 수비 숫자 한 명.
이우석, 이우석, 오른쪽 김진영.
자, 가자.
더블 클러치.
자, 더블 클러치.
아, 다시 한번 박민우.
괜찮아요. Putback 득점.
아, putback 득점.
자, 잘했습니다.
바로 네, 김영진 빠르게 왔어요.
김영진 빠르게 넘어와서, 아, 박민우.
왼쪽 박민우. 아, 아, 이거 이게 돌아와.
아, 비비드 바디비브.
아, 비비드바 비디브 했는데 이게 아니.
아,
김영진 앞쪽.
바깥에 나아가는 선수 있죠.
박정현 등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하윤기 줬어요.
석점 다 쏠 수 있어요. 주고받습니다.
박정현 골밑 들어왔어요. 리버스 좋아요.
야, 리버스. 아, 보셨습니까? 돌아서면서 약간 측은지심도 들기 시작하는 박지원의 자유투였고요.
아, 네, 이우석, 예, 좋아요.
자, 코트 안전하게 건너왔고요.
좋고요. 네, 이제 고려대학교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신민석 두 점 hustle play 잡아냈어요.
좋아요.
하윤기, 아, 하윤기 조금만 더 집중력을 발휘하고 잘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낚아챘습니다. 득점! 우리 선수들이 기본적으로 신장이 더 좋기 때문에 그 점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패스를 좀 더 높게 주고 있어요.
높이를 활용해주세요. 정호영, 박정현 잡았고 하, 이우석이
박정현, 이우석 반대편 있죠?
반대편 길게 이유.
오!
어, 지금 뭐예요?
자, 지금은
아, 인성까지 갖춘 고려대학교입니다.
좋습니다. 신민석이 이제 슛감을 찾아가고 있...
신민석 제 조금 안쪽으로 들어왔거든요. 조금은 더 집중해야겠습니다. 정호영 돌파해요.
코트 건너왔습니다.
Shot clock 보고 좀 더 천천히 전개도 됩니다. 우리끼리 하면 돼요.
정우영 삼 점 있어요.
석점
리바운드 잘했습니다.
리바운드 박정현 두 점.
쉬운 득점!
맞습니다.
또 해외에 있는 많은 학우들까지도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작전이에요.
말씀은 작전이었어요.
이게 연대와의 차이점이죠.
맞습니다. 하윤기 천천히 해도 돼요. 천천히 해도 돼요. 하윤기 fadeaway 두 점.
어, fadeaway. 아유, 아깝습니다.
아이고 정호영 왔어요.
빨리 나가죠.
하윤기 두 점.
하윤기. 이건 반칙인데요.
아이고 putback 득점.
Putback 득점! 박정현! 아!
박정현, 아, 뭐야?
아, 지금 박정현 선수 말... 우리는 실력으로 이기면 됩니다.
고대 더욱 이가 악물고 따냈습니다.
리바운드 따면 돼요. 잘했습니다. 김진영 빠르게 나가죠.
김진영 빠르게 올라가죠. 김진영 봤습니다.
김진영. 그리고 골 밑에서 아, 이게 들어가.
이우석 아, 아쉽고요. 다시 한번 김진영 시간 충분히 보내세요.
김진영!
올라갑니다.
좋습니다. 이우석 이건 못 넣어도 돼요. 넣으면 더 좋고 못 넣어도 돼요. 아, 넣어주네요.
그리고 아, 이거까지 넣었어요. 저 안쪽 열두 점 차 압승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김진영 아, 블락점 삼
아, 블락 좋아요. 블락! 삼, 이, 일, 영!
고대
이겼습니다!
열한 점 차로 압승했습니다. 아,
저는 연대 오는 날이 제일 기쁩니다. 제일 즐거워요.
아, 뱃노래 불러야죠. 아, 해설위원 같이 뱃노래 불러야죠.
아.